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 서울의 MBN 스튜디오. 이날 밤의 공기는 단순한 방송 녹화의 열기를 넘어 두 나라의 자존심과 음악적 혼이 격돌하는 전장의 비장함마저 감돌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양국 대중음악사의 흐름을 바꾸어 놓을지도 모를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바로 이날 밤 가장 극적인 분수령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앞선 세 번의 대결에서 양국은 서로 승패를 주고받으며 이 대 이라는 팽팽한 동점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네 번째 대결의 결과에 따라 시리즈 전체의 향방이 결정되는 그야말로 외나무다리 승부가 펼쳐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스튜디오의 방청석을 가득 메운 양국의 팬들은 숨을 죽인 채였고 수천 개의 조명 아래 놓인 텅 빈 무대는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한 바다처럼 거대한 에너지를 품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해온 한국의 트로트와 일본의 엔카, 그 두 장르의 현재와 미래가 충돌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운명적인 대결의 중심에는 너무나도 다른 배경과 색깔을 지닌 두 명의 아티스트가 서 있었습니다. 한국팀의 네 번째 주자는 경혼의 바리톤이라 불리는 가수 간미연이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기교나 폭발적인 고음보다는 땅의 울림처럼 깊고 묵직한 저음 하나로 듣는 이의 심장을 파고드는 힘을 가진 가수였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언제나 한국인의 정서 깊숙한 곳에 자리한 한과 정이 짙게 배어 있었고 한 소절 한 소절의 삶의 희로애락을 눌러 담는 그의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그는 이번 한일가왕전에 출전하며 나의 목소리에 한국 트로트의 역사를 담아 노래하겠다는 비장한 각오를 밝힌 바 있었습니다. 그에게 이 무대는 개인의 영광을 넘어 선배들이 지켜온 트로트의 자존심을 걸고 싸우는 성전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어깨에는 수많은 팬들의 기대와 한국 대표라는 무거운 책임감이 올려져 있었습니다. 그에 맞서는 일본팀의 카드는 레이와 시대의 감성이라 불리는 젊은 아티스트 마사야였습니다. 전통 엔카의 깊이를 계승하면서도 거기에 현대적인 팝의 감각과 세련된 표현력을 결합하여 일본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신세대의 기수였습니다. 그는 불과 이십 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깊은 고독과 슬픔을 자신만의 언어로 해석해내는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강함보다는 섬세함으로, 직선적인 외침보다는 여백의 미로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원곡을 자신만의 색으로 완벽하게 재창조하는 해석의 천재로 불렸으며 이번 대결을 앞두고 국경과 시대를 넘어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노래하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그에게 이 무대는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자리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엔카가 나아갈 길을 제시하는 실험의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운명은 이 두 사람에게 한일 음악 교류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노래를 과제로 던져주었습니다.
바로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과 일본, 양국의 가요계 정점에 우뚝 섰던 전설적인 디바, 김수희의 참새의 눈물이었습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멍에와 남행열차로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랐던 그녀가 최고의 인기를 뒤로하고 천구백팔십오 년 일본으로 건너가 계은숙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며 발표한 곡이었습니다. 당시 외국인 가수에 대한 보이지 않는 장벽이 존재했던 일본에서 그녀는 특유의 허스키한 보이스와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일본 레코드 대상과 유선 방송 대상을 비롯한 모든 상을 휩쓸며 엔카의 여왕으로 군림했습니다. 참새의 눈물은 그런 그녀의 일본 활동을 상징하는 대표곡으로 한국인의 한이 담긴 멜로디와 일본인의 세츠나사가 담긴 가사가 절묘하게 결합된 걸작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즉, 이 노래는 태생부터 한국의 혼과 일본의 감성을 동시에 품고 있는 이번 대결의 취지를 완벽하게 관통하는 운명적인 선곡이었던 것입니다. 과연 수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한국 트로트의 심장을 지닌 간미연과 일본 엔카의 미래를 짊어진 마사야는 이 위대한 노래를 어떻게 자신들의 목소리로 되살려낼 것인가? 스튜디오의 모든 이들은 이제 곧 시작될 전설의 서막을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숨막히는 정적 속에서 마침내 무대의 조명이 한 사람을 비췄다. 팽팽한 동점 상황에서 성공의 중책을 맡은 것은 한국의 거인, 간미연이었다. 그의 어깨에 얹힌 것은 단순히 한국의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국 트로트의 역사와 자존심의 무게였다. 모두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그는 과연 어떤 목소리로 이 위대한 도전에 응답할 것인가? 운명의 첫 소절이 그의 입에서 터져 나오기를 모두가 기다리고 있었다. 고요한 정적을 가르고 피아노의 첫 음이 스튜디오를 적셨다. 그것은 마치 맑은 물에 한 방울의 먹물이 퍼져나가듯 투명하면서도 깊은 슬픔을 예고하는 소리였다. 모든 시선이 무대 중앙으로 쏠렸다. 그곳에는 한국 대표 간미연이 짙은 감색빛 무대 의상을 입고 마치 거대한 산처럼 묵묵히 서 있었다. 그의 눈은 감겨 있었고 미동조차 없는 모습은 노래의 모든 것을 바치기 전 자신의 영혼을 가다듬는 경건한 의식처럼 보였다. 그가 이 무대를 위해 보낸 지난 한 달간의 시간은 단순한 연습이 아니었다. 그것은 언어와 문화를 넘어 노래의 심장에 닿기 위한 처절한 구도의 여정이었습니다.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일본어 가사를 완벽하게 구사하기 위해 언어학 교수와 일본어로 배우까지 초빙하여 발음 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표는 단순히 정확한 발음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즈메노 나미다, 루, 라는 단어에 담긴 일본 특유의 정서, 즉 세츠나사, 절, 의 미묘한 결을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쇼와 시대의 영화와 소설을 탐독하며 노래의 배경이 되는 시대의 공기를 들이마셨고 일본에 거주하는 노인들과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삶 속에 녹아있는 감정의 주름들을 배우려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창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한 나라의 영혼을 자신의 목소리에 담아내기 위한 혼의 번역 작업이었습니다. 마침내 그가 숨을 들이마시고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스튜디오의 모든 이들은 그가 보낸 고통스러운 시간의 결과를 목격하게 됩니다. 그의 입에서 흘러나온 일본어는 완벽했습니다. 아니, 완벽하다는 표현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유창한 일본어가 아니라 수십 년 전 일본의 어느 선술집에서 흘러나왔을 법한 그리움과 애수가 짙게 배어있는 쇼와 시대의 일본어였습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허투루 뱉지 않고 마치 깨지기 쉬운 보석을 다루듯 소중하게 발음하는 그의 모습에서 노래에 대한 무한한 존경심이 느껴졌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억지로 쥐어짜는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체념 속에서 오히려 담담하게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주인공의 내면 풍경을 한 폭의 수묵화처럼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의 저음은 압권이었습니다. 그것은 그저 낮은 소리가 아니라 대륙의 무게를 싣고 땅속 깊은 곳에서부터 길어 올린 듯한 근원적인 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노래가 후렴구로 향할수록 일본 측 심사위원석에서는 나지막한 탄성이 터져 나왔다. 일본 엔카계의 대부로 불리는 한 원로 작곡가는 굳게 닫았던 눈을 천천히 뜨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국인 가수가 부르는 일본 노래에서 어쩌면 지금의 일본 젊은 가수들에게서는 찾아보기 힘든 엔카의 원형, 그 깊은 정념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는 일본어라는 그릇에 담겼지만 그 안에서 흐르는 감정의 강물은 분명 한국의 한이었습니다. 사무치는 슬픔을 폭발시키기보다는 안으로 삭이고 응축시켜 더 깊은 슬픔으로 승화시키는 한국 특유의 정서. 그것이 일본어의 섬세한 옷을 입고 전혀 다른 차원의 예술로 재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마지막 피아노 음이 스튜디오에 여운을 남기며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먼저 박수를 치지 못했습니다. 그의 노래가 남긴 거대한 감동의 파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관객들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오직 무대 위의 간미연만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몇 초간의 완전한 침묵. 그 침묵이야말로 그 어떤 환호보다 더 큰 찬사였습니다. 이윽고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가 터져나왔고 심사위원들은 상기된 얼굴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많은 평이 쏟아졌지만 그날의 무대를 정의한 것은 한국 측 심사위원장의 한마디였습니다. 기술, 감정, 발음. 그 모든 것을 평가하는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우리는 오늘 한 위대한 예술가의 무대를 보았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영혼이 일본어라는 가장 아름다운 그릇에 담겨 국경을 넘어 우리 모두의 마음에 전해진 기적입니다. 간미연이 남긴 압도적인 여운은 스튜디오 전체를 감싸고 있었다. 그는 단순히 높은 점수를 위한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을 역사의 한 페이지에 새겨 넣었다. 이 거대한 산과 같은 무대 뒤에 이제 일본의 젊은 천재 마사야는 어떤 대답을 내놓을 것인가? 모두의 질문은 단 하나였다. 그는 이 위대한 전통의 무게에 경의를 표할 것인가? 아니면 아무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을 열어 보일 것인가? 이제 모든 것은 그의 선택에 달려 있었다. 간미연이 남긴 거대한 산과 같은 무대의 무게는 스튜디오 전체를 짓누르고 있었다. 그 어떤 베테랑 가수라도 이 엄청난 압박감 앞에서는 평정심을 유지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잠시 후 무대의 반대편에서 마사야가 천천히 걸어 나왔다. 간미연의 묵직한 존재감과는 대조적으로 그는 마치 잘 벼려진 칼날처럼 날렵하고 섬세한 분위기를 풍겼다. 그의 얼굴에는 긴장감보다는 오히려 비장한 결의가 서려 있었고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은 오직 하나, 자신이 노래할 음악의 세계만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는 간미연의 무대에 도전하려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애초에 다른 차원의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의 철학은 재현이 아닌 재해석에 있었다. 그는 김수희, 계은숙, 가 노래했던 쇼와 시대에 불타는 사랑의 슬픔, 그리고 간미연이 표현했던 한국적인 한의 정서를 깊이 존경했다. 하지만 그는 그 감정들을 흉내내는 것이야말로 원곡에 대한 모독이라 생각했다. 그가 표현하고자 한 것은 이천이십오 년, 바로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동시대인들의 슬픔이었다. 에스엔에스 속에서는 모두가 행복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누구와도 깊이 연결되지 못한 채 파편화된 개인들이 느끼는 현대적인 고독. 넘쳐나는 정보와 관계 속에서 오히려 길을 잃고 자신의 진짜 눈물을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못하는 젊은 세대의 내면적 절규. 그것이 바로 마사야가 참새의 눈물이라는 고전을 통해 그려내고자 한 새로운 풍경이었다. 음악의 전주가 다시 시작되었을 때 스튜디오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간미연의 무대가 웅장한 오케스트라와 함께 한편의 대하드라마처럼 펼쳐졌다면 마사야의 무대는 오직 한 대의 어쿠스틱 기타와 그의 목소리만으로 시작되었다. 미니멀한 편곡은 오히려 그의 목소리에 모든 신경을 집중하게 만드는 효과를 낳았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 나온 첫 소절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것이었다.
그것은 힘있는 절규가 아닌 마치 귓가에 속삭이는 듯한 연약하고 투명한 목소리였다. 그는 노래를 밖으로 토해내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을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으로 끌어당기고 있었다. 그의 노래 속 주인공은 세상의 전부였던 사랑을 잃고 슬퍼하는 여인이 아니라 수많은 팔로워 속에서 홀로 밤을 지새우는 현대인의 모습 그 자체였다. 그의 창법은 전통적인 엔카의 기교를 따르기보다는 마치 독백을 하거나 일기를 써내려가듯 담담하게 가사를 읊조렸다. 하지만 그 담담함 속에 역설적으로 더 깊고 날카로운 슬픔이 숨겨져 있었다. 그리고 이 무대의 운명을 가른 순간은 이절의 후렴구에서 찾아왔다. 감정이 최고조에 달하는 부분에서 그는 폭발적인 고음을 내지르는 대신 숨을 멈췄다. 그리고 이어진 정적. 그 찰나의 순간 스튜디오의 모두가 숨을 삼켰다. 바로 그때 그의 입에서 상상조차 못한 소리가 터져나왔다. 터져나올 듯한 울음을 필사적으로 억누를 때 새어나오는 흐느낌 같은 위태롭고도 처절하게 아름다운 팔세토였다. 그것은 유리잔에 금이 가는 듯한 소리였고 완벽하게 포장된 자아의 가면 뒤에 숨겨진 연약한 영혼의 비명이었다. 기술적인 기교를 넘어 듣는 이의 심장을 그대로 관통하는 소리의 상처였다. 그 순간 방청석 곳곳에서 나지막한 흐느낌이 터져나왔다. 특히 젊은 관객들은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듣는 듯 넋을 잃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간미연의 노래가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인 감동으로 모두의 가슴을 울렸다면 마사야의 노래는 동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나만의 슬픔을 정확하게 들킨 것 같은 날카로운 공감을 선사했다. 일본 측 심사위원석에서는 경탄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간미연이 역사를 관통하는 깊이의 감동을 선사했다면 마사야는 시대를 대변하는 날카로운 공감을 이끌어냈다. 전혀 다른 방식의 두 개의 완벽한 무대. 이제 승패를 가늠하는 것은 무의미해 보였다. 이것은 우열의 문제가 아닌 선택의 문제였고 그 어떤 선택도 정답이 될 수 없었다. 경쟁의 틀을 넘어선 두 예술가의 무대는 이제 심사와 투표라는 세속의 규칙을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모두가 경쟁의 결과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던 바로 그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진짜 기적이 무대 위에서 조용히 피어오르고 있었다. 두 개의 완벽한 무대가 끝났다. 간미연이 보여준 역사의 깊이와 마사야가 그려낸 시대의 공감 사이에서 심사위원들은 깊은 고뇌에 빠졌고 관객들은 누구에게 표를 던져야 할지조차 결정하지 못한 채 멍하니 앉아 있었다. 승패를 가려야 한다는 방송의 규칙이 이토록 잔인하게 느껴진 적은 없었다.
진행자가 투표를 안내하기 위해 무대 중앙으로 나서려는 순간이었다. 바로 그때 각본에 없던 기적이 시작되었다. 감동적인 연주에 깊이 몰입했던 밴드의 피아니스트가 자신도 모르게 참새의 눈물의 후렴구 멜로디를 여리게 연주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두 위대한 아티스트에게 보내는 존경의 표시이자 이대로 무대를 끝내기 아쉽다는 음악인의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그 연주를 듣고 있던 간미연이 먼저 반응했다. 그는 자신의 마이크를 다시 조용히 들어 올렸다. 하지만 그가 노래한 것은 멜로디가 아니었다. 그는 마사야가 불렀던 멜로디 라인 아래에 마치 거대한 강물이 흐르듯 깊고 부드러운 저음의 화음을 깔아주기 시작했다. 그것은 경쟁자의 노래를 덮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의 노래를 더욱 빛나게 하려는 헌사와도 같은 소리였다. 이 소리를 들은 마사야의 눈이 커졌다. 그는 잠시 놀란 듯 간미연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당신과 함께 노래하고 싶다는 무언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마사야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마이크를 들었다. 그리고 간미연이 만들어준 대지 위로 하늘을 날아오르듯 맑고 투명한 고음의 멜로디를 얹었다. 그렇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두 사람의 듀엣이 시작되었다. 그것은 이 세상에 존재한 적 없는 소리였다. 간미연의 첼로처럼 깊고 대지를 감싸는 저음은 마사야의 바이올린처럼 섬세하고 하늘로 뻗어나가는 고음을 위한 가장 완벽한 기반이 되어주었다. 한국의 한과 일본의 세츠나사는 더 이상 별개의 감정이 아니었다. 두 개의 강물이 만나 더 큰 바다를 이루듯 두 나라의 슬픔은 국경을 넘어 인간이라는 존재가 느끼는 가장 근원적인 비애로 승화되었다. 간미연의 목소리가 노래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마사야의 목소리가 노래의 현재를 노래할 때 그들의 화음은 노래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었다. 그 순간 스튜디오의 시간은 완벽하게 멈췄다. 방청석에서는 더 이상 흐느낌이 아니 통곡에 가까운 울음이 터져 나왔다. 한국 팬과 일본 팬의 구분은 사라졌다. 그들은 서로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언어와 국적을 넘어 음악이라는 위대한 언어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 심사위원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고 진행자는 눈물을 훔치며 차마 이 기적의 순간을 중단시키지 못했다. 노래가 끝나고 두 사람은 서로를 마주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